자, 두 번째 학생의 상담 신청서 살펴볼게요. 두 번째 학생은 국가정책연구원을 희망하는 고이 학생입니다. 희망대학은 서울대 정치외교학과고요. 좌우명은 급할수록 주위를 둘러보자입니다. 전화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세요.
국가정책연구원이 되고 싶은 고삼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상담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지금부터 우리 학생의 키워드 먼저 살펴볼게요. 두 번째 상담 학생의 키워드입니다. 학업 성적, 성실함, 교과 내 활동 등의 키워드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학생 키워드 살펴봤는데요. 먼저 안성환 선생님 어떤 키워드 제시해 주셨나요?
네, 저는 교과 내 활동과 외 활동 그리고 학력평가에서의 국어, 수학 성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학생 같은 경우에 너무 우수해서 이건 뭐 칭찬을 처음부터 끝까지 해도 뭐 끝이 없겠지만 그 안에서도 약점을 찾느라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가 일단 학생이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의 활동을 많이 해서 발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많이 했다라는 결과에 방점이 있는 것이지 그 과정상에서 학생이 어떠어떠한 노력을 했다라는 부분이 조금 좀 약하게 보여서 개연성 있는 그 결과들을 이어내는 데 있어서의 한계점이 좀 보일 수 있다.
네.
더더군다나 최상위권 대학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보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두 번째는 학력평가에서의 국어 수학에 대한 원점수를 조금 이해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세 가지에 대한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한명수 선생님의 키워드도 들어볼게요.
네, 저는 성실함, 정책연구원, 다방면의 노력을 키워드로 제시했는데요. 뭐 워낙 성실하게 자기 역할을 잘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우수한 학생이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고, 다만 이제 정책연구원이라는 꿈에 대해서 일관된 열정을 보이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의 방향성이 조금 더 잘 제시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기대되는 학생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성호 선생님의 키워드도 들어봅니다.
예, 저는 학업 성적, 영재학급, 그리고 탐구 활동을 키워드로 삼았습니다. 앞서도 선생님들이 말씀하셨지만 우리 학생은 나무랄 데 없이 모의고사 성적이나 교과 성적이 매우 우수한 학업 성적 우수 학생입니다. 어, 이 학년 때까지 이런 성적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어, 대학 가는 데는 뭐 무난할 것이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일, 이 학년 때 교내에 어, 인문 영재학급을 수료했습니다. 이 인문 영재학급을 통해 갖고 진로와 관련되어 있는 인문 사회학적인 여러 가지 탐구 활동도 했고요. 그리고 어, 수업 시간에 발표라든가 자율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토론 활동들을 통해 갖고 탐구 활동을 또 꾸준하게 이어갔다는 것이 진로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의 학생부 준비 상태 확인해 볼 텐데요. 우리 학생 희망대학인 서울대 정치외교학과에 대한 성적 준비도 선생님들은 어떤 평가를 내리셨을까요? 자, 유성호 선생님 구십 점, 한명수 선생님 팔십 점, 안성환 선생님 구십 점을 주셨습니다. 지금 선생님들이 해주신 평가는요, 합격 가능성이 아니라요, 현재까지 준비사항에 대한 평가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학생의 내신과 모의고사 성적 살펴볼게요.
우리 학생의 내신 성적을 살펴보면 국어 일 점 일팔 등급, 수학 일 점 오 등급, 영어 일 점 이팔 등급, 사회 일 등급으로 전교과 평균 일 점 이이 등급 받았습니다. 내신 추이를 살펴보면 국어는 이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상승했고요. 수학은 일 등급에서 삼 등급, 일 등급으로 등락을 보이고 있고 영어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하락이네요. 계속해서 우리 학생의 십일월 모의고사 점수 살펴보겠습니다. 국어 이 등급, 수학 나형, 영어, 한국사, 한국지리, 경제는 모두 일 등급으로 국어, 수학, 탐구 평균 일 점 삼 등급입니다. 지난 구월 모의고사 비교해보면 국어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하락했고요. 수학과 영어는 일 등급을 모두 유지하고 있네요. 자, 안성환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 성적 준비도를 구십 점을 주셨어요. 먼저 교과 분석을 통해 본 수시 전략에 대해서 조언해 주시죠.
네, 구십 점 되게 이례적이죠.
네.
그런데 <laughs> 어, 사실은 지금 학생이 염두를 해야 될 게 일단 전반적인 성적이 아니라 저는 그 과목별로 좀 어, 보완해야 될 점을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laughs>
이 학년 이 학기 때 학생이 문학을 이수를 했는데 그 문학 성적에서의 그 원점수 상태가 일 학년 때하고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런데 십일월 달 모평에서의 학력평가에서도 공교롭게 문학 부분에서 어, 약점을 보였던 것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이런 문학에 대한 보강을 이번 삼 학년 초에 조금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두 번째가 이 학년 이 학기 때 미적분 원과목에서의 수학 과목의 원점수가 상당히 하락한 부분이 좀 이색적이었는데 이 부분을 봐서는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에 어, 학생이 계속해서 모의고사가 뭐 구십구 퍼센트를 찍긴 했었지만은 어, 실제 먼저 선행지수로 나타나는 게 교과에서의 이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점수 과정을 봤을 때는 모집단의 성격들이 똑같았는데 거의 비슷했는데 학생만 유독 점수가 이렇게 빠졌다라는 점은 학생이 조금 어떤 특정한 개념에서 공간이 좀 비어있는 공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보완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한 가지 주목할 만한 것은 사회 과목에서의 전체 과목이 올 일 등급인데 학생이 가지고 있는 비교과에서의 그런 특색하고 상당히 맞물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보완을 하자면 삼 학년 때 교과에서 배웠었던 그 사회 과목의 특성들이라든가 아니면 요목들을 잘 정리해서 이것들이 나의 비교과를 확장시키는데 어떠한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해본다면 학생의 성적이 훨씬 더 살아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우리 학생 희망대학 진학을 목표로 했을 때 주요 과목 목표 등급 알려주세요.
네, 학생 지금 받고 싶잖아요. 그냥 올 일 등급입니다. 네.
아, 네. 올 일 등급 <laughs> 주요 과목 목표 등급이고요. 계속해서 모의고사 분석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항상 모의고사를 언급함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원점수인데요. 학생의 원점수의 변화율을 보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 학년 이 학기 때 교과에서의 그 문학교과 성적하고 좀 동반부진의 그런 상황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좀 이해를 높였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학생이 질문했던 가운데 가장 재밌었던 것이 수학 원점수, 즉 삼십 번 문제를 어떻게 제가 항상 맞을 수 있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좀 하길래 관련 자료를 좀 찾아봤습니다. 전년도의 수학 나형에 대한 그 분석표 자료인데요. 그 자료를 보시면 어, 학생의 수학 나형에서 이 학년 때는 표준 점수가 백육십삼 점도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점수는 결코 나타나지 않습니다. 작년도에 수학 나형의 표준 점수 만점이 백삼십오 점이었고요. 그 다음 등급에서 나왔던 게 백삼십사, 백삼십삼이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백삼십이 점이 학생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면 쭉 끝에 따라가 보면 원점수가 나와 있죠. 사 점짜리 하나 가지고서 백 점과 구십육 점으로 나뉜 거거든요. 그런데 백분위를 살펴보시면은 백분위 점수 차이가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학생이 삼십 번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쓰는 동안에 실제로 십일월 달 모의고사 점수에서 수학 원점수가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그랬다라는 얘기는 이 난이도의 최고 난이도의 내용을 자체를 봐도 서울대 안에서의 지원 성향을 보더라도 이 백 점과 구십육 점은 큰 차이가 없다. 왜냐하면 맞은 아이가 많이 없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게 되는 그런 패턴들이 계속 반복이 됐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이 삼십 번에 대한 어떤 과도한 어떤 집착보단 본인이 나머지 영역에서 최대한 실리를 취할 수 있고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한 그런 전략으로 수학 공부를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그런데 그 밑에 등급을 보시면 구십육 점 이하는 상당히 어떤 그 그 뭐죠? 차이가 좀 상당히 큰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학생이 원점수 구십육 점이 되더라도 나머지에서 손해보지 않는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지원 성향을 봤을 때도 어쨌거나 간에 정시에서 서울대를 같이 지원을 해야 되는 그런 학생이기 때문에 국어하고 수학에 대한 만회를 조금 더 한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학생의 비교과 활동 살펴볼 텐데요. 우리 학생 희망대학인 서울대 정치외교학과에 대한 비교과 준비도 선생님들의 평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성호 선생님 팔십 점, 한명수 선생님 팔십 점, 안성환 선생님 팔십 점 주셨어요. 세 분 모두 팔십 점 주셨는데요. 한명수 선생님 비교과 어떻게 보셨어요?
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는 학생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소양을 기르기 위한 노력이 있음을 동아리를 비롯한 여러 활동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울였던 노력이 정책연구원이라는 하나의 꿈으로 귀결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했던 활동의 기준과 중심을 잘 이해하고 파악할 필요가 있고 이를 자기소개서에 어떻게 반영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 학생의 경우 장래의 꿈은 확실히 결정이 됐어요. 그런데 전공이 좀 확실히 결정되지 못한 면이 있습니다. 자, 케이디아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자신은 정책연구원 중 어떤 전공으로 세부적으로 전문가가 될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우리 학생에게 질문을 좀 드릴게요. 자, 전공을 아직 확정을 못한 것 같아요. 완전하게는. 자, 이게 단순히 정치학이 좋아서인지 혹은 다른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가장 관심 있는 분야는 그 선거 제도나 아니면 뭐 여론조사 뭐 그런 정치 관련 정책 부분이어서 정치외교학과에서 공부하고 싶다고 했는데요. 꼭 정치학뿐만이 아니라 국가정책, 행정, 법률 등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고 공부하고 싶습니다.
예, 보통 이제 이, 그 정책연구원이 된다라고 하면 아마 많은 선생님들이 행정학과를 권해주실 것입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그럼 비교과 보완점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예, 자, 수상면에서는 정책연구원이라는 자신의 꿈에 대해서 소양을 충분히 증명했는지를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인문학, 역사경시, 창의 프로젝트 발표대회, 사회논구술 토론대회 등에서 자신이 추후 정책연구원이 되기 위해 무엇에 초점을 맞추었고 어떤 노력을 기울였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 성장을 거두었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무엇을 전공해야 좋은지 답을 찾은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도 상세히 되짚어 보십시오. 만일 답이 나왔다면 이를 잘 정리하여 어, 표현하면 좋겠지만 아니라면 삼 학년 일 학기에 정책연구원 및 관련 전공을 하게 된 그런 이유나 소양을 보여서 수상을 좀 추가하는 그런 영역이 강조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수상 영역 좋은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지금까지 했던 부분들이 자신의 꿈이나 전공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계기가 되는 부분까지 해서 잘 강조가 된다면 무난하게 지금까지 한 활동으로도 충분히 노력을 증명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율 영역입니다. 학급 임원 및 학생의 임원 경력도 있습니다. 리더십 증명되죠. 자, 우리 학생이 정치외교를 전공하고자 한다면 증명해야 할 소양 중에 하나는 다른 생각을 가진 여러 사람들을 통솔해서 이끌어 나갈 능력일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면에서 그러한 소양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지 고민해보고 이를 자기 소개서에 반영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부가적인 거긴 한데 외향적인 소양이 있다는 것도 보여주면 정치학에서는 좀 더 좋은 성향으로 봅니다. 자, 동아리입니다. 시사경제 동아리, 자치법정과 관련한 자율동아리, 청소년 인권 동아리, 정책토론 동아리 등에 꾸준히 참여하여 꿈과 관련한 소양을 기르기 위해 노력했으면 잘 보여집니다. 자, 청소년 인권 동아리의 부장을 맡아 노력한 부분도 있고 시사토론, 정책 제안서 작성 등의 노력이 좋으며 이에 대해 무엇을 했고 자신이 관련해서 어떤 성장을 거두었는지, 동아리 활동 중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고 이를 어떻게 극복하였는지 이제 되돌아보고 자소서에 어떻게 반영할 건지만 지금 확정 지으면 되겠습니다. 노력은 꾸준히 잘하셨습니다. 자, 봉사 영역입니다. 장애인을 돕는 활동이나 정신요양병원 활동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했던 기관에서 했던 봉사활동이 정확히 무엇인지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횟수가 많았던 봉사활동부터 의미를 되돌아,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 활동을 했는지, 활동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자신은 어떤 성장을 했는지 그런 부분도 좀 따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봉사활동은 정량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정성적인 부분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진로 영역입니다. 중요한 부분이 보입니다. 자, 우리 학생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 정책학과에 대한 전공 설명에 참여, 뭐 사회과학대학 재학생과의 만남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무엇을 했는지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 이러한 활동이 자신이 어떤 부분을 배웠고 어떠한 생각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 부분도 되돌아보시고 어, 자기소개서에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독서 영역입니다. 공부하고 싶은 분야는 정치라고 우리 학생이 얘기를 했죠. 순수하게 좀 많이 관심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독서량은 전반적으로는 정량적으로 크게 부족하지 않아요. 그런데 정치학과 행정학에 대한 독서를 좀 더 보완을 해서 예, 그 정책연구원이 되기 위해서 소양이 어느 쪽에 더 큰가, 자신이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좀 키, 힌트들을 많이 좀 갖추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소양으로서 같이 갖춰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학생의 대학 입시 경쟁력 살펴볼 텐데요. 우리 학생이 수시와 정시 중에 어느 입시에 더 많은 경쟁력을 갖고 있을지 유성호 선생님께서 제안하는 우리 학생의 입시 경쟁력 지금 공개할게요. 우리 학생의 수시 경쟁력은 칠십, 정시 경쟁력은 삼십으로 평가해 주셨습니다. 지금 선생님의 평가는요, 현재까지 준비사항에 의한 평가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입시 기준으로 삼지 마시고요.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성호 선생님 수시 칠십, 정시 삼십으로 평가해 주셨어요. 이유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뭐 우리 학생 뭐 앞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수시건 정시건 경쟁력이 다 있는 학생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학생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을 서울대, 희망대학인 서울대나 고대를 놓고 봤었을 때는 역시 수시를 준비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수시를 한 칠십, 정시를 한 삼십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구체적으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우리 학생 교과 성적이 우수해요. 우수한데도 보면은 일 학년 때보다도 이 학년 때 교과 성적 변화 추이가 상당히 좋고, 이 상태라면은 삼 학년, 이제 올해 삼 학년이 돼서도 교과 성적은 거의 일 등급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대목으로 봤었을 때 역시 수시에 적절한 학생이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거기다가 모의고사 성적도 상당히 잘 나옵니다. 상위권 대학들, 서울대나 고대나 뭐 연대 이런 대학들은 대부분 종합전형이라 할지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또 긍정적이라고 보고요. 특히 서울대 같은 경우는 우리 학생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학교장 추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적으로 봤었을 때. 그렇다면 최저학력 기준 세 개 합, 아, 이 등급 세 개 정도는 무난하게 통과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들어서 수시가 적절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이유는요. 모의고사 성적의 변화 추이입니다. 앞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수능 모의고사 성적이 우리 학생 삼월 달, 이 학년 삼월 달과 구월 달에 대단히 잘, 잘 봤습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만점에 가까이 시험을 봤었는데 십일월 달 모의고사 때 조금 내려앉았어요. 근데 이 십일월 달 모의고사는 굉장히 중요한 모의고사였습니다. 전국의 이 학년 학생들이 다 볼 수 있었던 유일한 모의고사였거든요. 그런데 그 시험에서 우리 학생 성적이 어, 물론 영어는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만 국수탐 백분위 합이 이백구십이 점 정도 나왔습니다. 이 백분위 합이 이백구십이 점 정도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십일월 모의고사를 사설기관에서 배치표를 만드는 표를 보면은 서울대 정외과가 한 이백구십오 점, 고대 행정학과가 이백구십삼 점 정도로 나왔거든요. 모자라는 것은 아니지만 안정적이진 않다. 이런 대목으로 봤었을 때 역시 수시를 찍고 정시로 넘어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우리 학생 수시 칠십에 정시 삼십의 경쟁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유리한 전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우리 학생 뭐 유리한 전형 당연히 종합 전형이죠. 왜냐하면 서울대가 수시에서 칠십구 퍼센트 정도를 이공일구, 어, 이공일구 대입 전형 기준으로 봤었을 때 칠십구 퍼센트 정도를 갖다가 모집을 하는데 그 수시 칠십구 퍼센트 모든 전형 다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 같은 경우도 이공일팔 대입 올해 끝났죠. 수시 어, 논술 없애고 종합전형을 많이 늘려서 팔십삼, 팔십사 퍼센트를 수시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런 대목으로 봤었을 때 우리 학생 일 순위는, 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것이 맞겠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두 번째는 수능 중심의 정시 전형입니다. 우리 학생 뭐 모의고사 성적 상당히 좋고 삼월, 어, 삼월 달과 구월 달 이 학년 때 성적만큼만 된다면은 정시 전형으로 충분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대라든가 고대. 물론 이제 삼 학년이 됐었을 때 졸업생이 들어오는 이 평가원 시험이나 이런 곳에서 어느 정도 우리 학생이 선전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도 성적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은 정시도 해볼 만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 순위는 정시 전형을 추천하고요. 삼 순위는 교과 전형을 제시합니다. 삼, 삼 순위는 사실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생에게 있어서 교과 전형을 지원할 수 있는 대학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울대나 연대나 고대 혹은 성균관대, 서강대 정도는 교과 전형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이 삼 학년에서 모의고사 성적을 보면서 특히 유월달 평가원 모의고사 대비 뭐 예를 들어서 정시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대학들이 교과 전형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교과 전형을 굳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입시 경쟁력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세 분의 선생님들이 제시하신 추천 전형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유성호 선생님은 고려대 행정학과 일반 전형, 한명수 선생님 서울대 정치외교학부 지역균형 선발 전형, 안성환 선생님 고려대 행정학과 고교추천 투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유성호 선생님께서 고려대 행정학과 일반 전형 추천해 주셨어요. 이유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은 우리 학생에게 어, 추천 이나 추천 일 전형이 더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학생이 모의고사 성적이 상당히 잘 나오는 학생이니까 최저학력 기준이 비교적 높은 일반 전형을 좀 추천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 단계 오 배수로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난 다음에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로 선발을 하는데 비교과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고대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졸업생들도 같이 지원할 수가 있는데 대체로 최저학력 기준이 네 개 합 육을 인문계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개 합 육이 사실은 만만치가 않거든요. 근데 우리 학생 이 학년 때 모의고사 성적 대비로는 충분히, 어, 뭐 유지한다면은, 어, 충분히, 어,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일반 전형을 도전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어서 고대 행정학과 일반 전형을 추천해봅니다.
네, 계속해서 한명수 선생님께서는 서울대 정치외교학부 지역균형 선발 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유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간절히 그 전형에 꼭 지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전형 방법은 서류평가 및 면접 백 퍼센트로 일괄 선발을 합니다. 최저는 세, 네 개 영역 중 세 개 영역 이상에서 이 등급을 받으면 되는데, 뭐 일단 우리 학생 무난히 예, 최저는 통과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비교과 활동들을 통해 볼 때 소양은 이제 자기소개서에서 잘 녹여내면 보여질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구술 능력도 비교과 활동들을 볼 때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제 정, 정책학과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린다고요. 그런데 뭐 우리 학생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서울대에는 정책학과가 없습니다. 예, 그 이제 행정학과도 없죠. 그러니까 우리 학생이 아마 고민을 많이 했을 텐데, 그러 볼 때는 좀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그 한양대학교 정책학과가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정책학과 기조를 보면 정치, 경제, 그리고 철학, 법학 이렇게 학생들을 공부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성향들로 볼 때 우리 학생 정치를 공부도 충분히 되는 거고요. 제가 아까 케이디아이 홈페이지도 말씀드린 것은 거기서 보시면 정치학을 전공해도 충분히 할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 그렇게 공부를 하고 서울대는 정책대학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난히 진학을 하셔서 정책대학원에 가셔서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네, 자세한 조언 해주셨고요. 안성환 선생님께서는 고려대 행정학과 고교 추천 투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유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그 학생에게 이메일로 들어간 그 자료 같은 경우에 참고를 해보면 참고가 될 텐데요. 이공일칠하고 이공일팔에서의 수능의 성적표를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같은 석차라고 할지라도 등급 평균이 상당히 올라간 점이 이색적입니다. 이 이야기는 국수탐으로 보통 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상당히 동점자 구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매우 치열한 그 전략적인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건데, 그로 인해서 전년도의 수시의 그 지원 대비 합격률을 살펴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인문계열 학생들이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거의 대동소이했는데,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인문계열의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학생들이 지원 성향을 가졌다라고 이해를 해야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고려대가 가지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학생이 서울대학교 지균을 넣는다라고 할지라도 교과 성적이 아닌 종합전형의 형태의 그 전형이기 때문에 어, 아직 이제 삼 학년이고 하다 보니까 플랜 B에 대한 고민을 하는 그 좌표로서 음. 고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행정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내용들이 그래도 종합전형에서 가장 어울리기 때문에 행정학과라고 이해를 하셔야 하고, 고교 추천 이를 일반 전형이 아닌 형태에서 선정을 했던 이유는 뭐냐면 일단 고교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상당히 크겠지만 학생의 선택 과목이 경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힘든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과목이라서 만에 하나 구월 달까지 원점수에 대한 분포를 면밀히 살펴봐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의 플랜 B의 시작점이 이 정도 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음. 음. 네. 자, 우리 친구 오늘 세 분의 선생님들께서 구체적으로 상담해 주셨는데요. 오늘 어땠어요?
어, 방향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오늘 상담 내용 이메일로도 보내드리니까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 번째 상담 마쳤고요. 우리 학생을 위한 추천 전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